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혜는 나의 힘, 지나의 생활뱅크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생활 팁을 올려보겠습니다. 제가 즐겨 사용하는 세정 손비누예요. 저는 이 버블 세정 비누가 사용이 편리해서 부엌에서 욕실에서 손 닦을 때 고체나 액상 비누보다 이 눌러 쓰는 버블 비누를 애용하는데요. 근데 이게 용량이 적어서 사용하다 보면 금세 동이 나는 점이 아쉬워요. 그래서 다 쓴 통을 버릴 때마다 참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걸 보세요. 안에는 액체인데 이게 버블로 나오는 거는 바로 이 부분 때문이네요. 그럼 여기에 어떤 물비누를 넣어도 버블이 돼서 나오는 거잖아요. 이렇게 튜브식으로 된 세안제는 다 쓰고 이 마지막 부분 짜서 쓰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불편하게 가위로 잘라서 쓰거나 했는데요. 여기 물을 넣고 흔들어주면 남은 비누가 다 용액이 되죠. 이걸 이 손비누통에 넣어주면 사용이 편한 거품 비누가 돼요. 비누통 재활용도 되고 남은 비누 알뜰히 다 사용이 가능하니 일석이조죠. 여러분 모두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